KIA 타이거즈가 이천이십오 시즌을 준비하며 큰 변화를 예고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야구 팬들 사이에 논란이 일고 있다. 팀의 중요한 외국인 선수인 소크라테스 브리토와의 계약 연장이 아닌 심재학 감독은 소크라테스와 계약을 연장하는 것보다는 교체하는 것이 좋다는 충격적인 발언을 했다. 이에 따라 KIA 타이거즈의 외국인 선수 영입 계획과 향후 팀 구성에 대한 궁금증이 커지고 있다. 소크라테스 브리토는 지난 몇 시즌 동안 KIA 타이거즈의 핵심 외국인 타자로서 중요한 역할을 해왔다. 이천이십삼 시즌에도 그의 꾸준한 활약은 팀의 공격력에 많은 기여를 했고 팬들 사이에서도 큰 인기를 끌었다. 그러나 심 감독은 소크라테스의 현재 역할을 계속 유지하기보다는 다른 방향으로 나아가야 한다며 교체를 원하는 입장을 밝혔다. 이는 그동안 소크라테스가 보여준 뛰어난 성과에도 불구하고 팀 전력의 강화를 위한 변화가 필요하다는 결정을 내린 것으로 해석된다. 기아는 소크라테스를 대체할 외국인 선수를 빠르게 찾고 있다. 여러 후보들 중 특히 제이슨 헤이워드가 기아의 주요 타깃으로 떠오르고 있다. 헤이워드는 메이저리그에서 오랜 경력을 자랑하는 외야수로 최근 몇 시즌 동안 뛰어난 수비와 안정적인 타격으로 주목받고 있다. 기아가 그를 영입한다면 팀의 외야 수비와 타격을 모두 강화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 헤이워드는 특히 뛰어난 수비 능력을 인정받고 있다. 그의 빠른 발과 넓은 수비 범위는 KBO 리그에서도 큰 장점이 될 수 있으며 타격에서도 안정적인 성적을 내고 있다. KIA 타이거즈가 헤이워드를 영입한다면 외야 수비를 강화하고 공격력을 보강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될 것이다. 이로 인해 많은 팬들이 제이슨 헤이워드의 영입을 기대하고 있으며 이는 소크라테스를 교체하려는 심 감독의 전략과도 잘 맞아떨어지는 선택이 될 수 있다. KIA 타이거즈 팬들 사이에서는 이번 변화에 대한 찬반 논란이 뜨겁다. 일부 팬들은 소크라테스의 성적과 팀에 대한 기여를 고려할 때 그를 교체하는 것은 불필요하다고 주장하며 기존 선수를 유지하는 것이 더 나은 선택이라고 보고 있다. 반면 다른 팬들은 심 감독의 교체 전략을 지지하며 팀의 변화를 통해 전력을 강화하려는 결정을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다. 소크라테스는 팀의 중요한 외국인 선수로서 그동안 뛰어난 성과를 보여왔으나 최근 몇 시즌 동안의 성적에 대해서는 의문이 제기되고 있다. 특히 팀이 더 강력한 전력을 구축하려면 새로운 외국인 선수의 영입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많다. 이에 따라 KIA 타이거즈가 소크라테스를 교체하고 제이슨 헤이워드와 같은 대형 선수를 영입하면 팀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는 예상도 존재한다. KIA 타이거즈는 이천이십오 시즌을 대비한 전력 보강에 나서고 있으며 외국인 선수들의 변화가 그 핵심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
특히 소크라테스와 같은 주요 외국인 선수를 교체하는 것은 팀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결정이다. 만약 기아가 제이슨 헤이워드를 영입하게 된다면 팀 전력은 크게 강화될 가능성이 크다. 그러나 외국인 선수를 교체하는 결정이 잘못될 경우 팀 성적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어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 심재학 감독은 이번 결정을 단순한 교체가 아니라 팀의 장기적인 발전을 위한 전략적 변화로 보고 있다. KIA 타이거즈가 어떤 외국인 선수를 선택할지, 그리고 그 선택이 성공으로 이어질지가 이천이십오 시즌 성패를 좌우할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것이다. KIA 타이거즈는 이천이십오 시즌을 앞두고 많은 변화를 예고하고 있다. 소크라테스를 대체할 외국인 선수를 찾고 있으며 제이슨 헤이워드와 같은 큰 선수를 영입할 가능성도 거론되고 있다. 이번 변화가 팀의 전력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이어질지 아니면 새로운 외국인 선수가 적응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지 그 결과는 시즌을 거쳐 밝혀질 것이다. 기아 팬들 사이에서 기대와 우려가 교차하는 가운데 이천이십오 시즌은 더욱 흥미진진한 경기가 펼쳐질 것으로 예상된다. 에프에이 쇼핑 패싱 기아, 그 안에 숨은 사연. 삼성과 엘지는 이천이십오 자유계약 선수 에프에이 시장에서 치열한 경쟁을 펼쳤다. 엘지는 장현식을 영입해 불펜을 강화하며 약점을 보완했다. 삼성은 선발 투수 최원태를 데려오는 방식으로 눈길을 끌었다. 엘지는 처음에 소극적이었던 최원태와 사 년 최대 칠십억 원의 계약을 체결하며 탄탄한 국내 선발진을 구축했다. 삼성과 엘지는 올해 우승을 차지한 기아를 괴롭힌 주요 팀으로 내년 시즌에는 반드시 정상에 도전하겠다는 의지를 여러 방식으로 드러내고 있다. 반면 우승팀 기아는 침묵을 지키고 있다. 기아는 내년에 핵심 선수들의 계약이 종료되고 신규 내부 에프에이 선수들이 다수 발생하는 상황에서 매우 신중하게 이번 스토브리그를 진행하고 있다. 현재 전력상 영입할 가능성이 있는 선수들이 일부 있었지만 적정가로 영입할 수 있는 조건이 맞지 않자 기아는 냉정하게 접었다. 에프에이 스무 명 중 주요 선수들의 계약은 대부분 끝난 상황이고 기아도 내부 에프에이인 임기영과 서건창과의 협상만 진행 중이다. 기아의 주요 관심사는 외국인 선수의 업그레이드에 집중되어 있다. 장현식이 떠났지만 기존 선발 투수 김도현, 황동하 중 한 명이 그 자리를 충분히 메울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하고 있다. 기아는 올해 외국인 투수 한 자리가 사실상 실패했다. 제임스 네일이 백사십구 점 일 이닝을 던지며 십이 승 오 패, 평균 자책 이 점 오삼으로 규정 이닝을 채운 유일한 외국인 투수였지만 나머지 자리는 부상과 부진으로 세 명의 투수가 교체되었다.
기아는 우선 네일을 잔류시키는 데 성공하고 한 자리를 더 영입하는 데 집중하고 있다. 네일과 함께 시즌 마지막까지 호흡을 맞출 수 있는 구위형 투수를 신중히 선택 중이다. 현재 협상이 거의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으며 빠르면 주말 내로 결론이 날 수도 있다. 기아는 내년 시즌 전반기에 이의리가 투구할 수 없지만 양현종, 윤영철, 황동하, 신인 김태영을 선발 후보로 보고 마운드를 구성하고 있다. 양현종 외에는 젊은 투수들이 주축이지만 외국인 선발 투수 듀오만 확실히 구축된다면 강한 마운드를 유지할 수 있다는 판단하에 외국인 투수 영입에 큰 공을 들이고 있다. 메디컬 테스트도 매우 신중하게 진행할 예정이다. 외국인 타자에 대해서는 소크라테스와의 재계약보다 교체가 우선순위에 놓여있는 이유도 마찬가지다. 소크라테스는 기록상 훌륭하지만 슬로우 스타터로서 올해도 시즌 초반에 불안한 모습을 보였다. 올해도 최형우, 나성범 등 이십 홈런 타자가 여럿 있었지만 기아는 김도영과 함께 삼십 홈런을 기록할 수 있는 외국인 타자를 원하고 있다. 기아 타선은 매우 강력했지만 외국인 타자의 장타력이 보강된다면 전력 향상 효과는 두 배로 커질 수 있다. 기아는 현재 외국인 타자 리스트를 작성하고 작업을 진행 중이다. 투수 영입보다는 시간이 다소 더 걸릴 것으로 보인다. 기아는 소크라테스와의 재계약을 하든 외국인 타자를 교체하든 이번 해가 가기 전에 반드시 계약을 마무리 짓겠다는 방침이다.